일단 하나 뜯어볼게요. 나 너무 궁금해서 미칠 것 같거든요. 와! 홍아지다! 근데 이게 지우개입니까? 이거 그냥?
아니, 물에 넣어놓는 거라고요.
아, 물에 넣어놓는 거야.
그럼 커진다고요.
그러면 우리 물에 넣어놓는 거 이따 한 번에 하나만 해볼까 한번? 3, 2, 1. 그럼 이대로 한번 놔두고 내일 다시 올게요. 홍꾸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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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꾸하. 안녕하세요, 홍꾸커플의 홍입니다. <laughs> 홍이야, 누나가 또 엄청나게 쓸데없는 거를 사왔다. 그래서 이건 또 뭐야?
랜덤 애니멀 키우기.
애니멀은 저희가 이미 한 마리 키우고 있습니다요. 근데 뭘 또 애니멀을 또 수십 마리를 사오셨습니까?
아니, 제가 또 동물을 좋아하잖아요. 무려 60마리의 랜덤 애니멀이 있대요.
네? 60마리의 랜덤 애니멀이요?
네. 근데 제가 20개밖에 못 사왔어요.
다행이다. 홍이야, 누나가 40마리를 덜 사왔어. 우와, 우리 홍아지가 40마리를 더 해줄 거예요. 저희가 잠깐 유럽에 나갔다 왔어요. 홍꾸커플이 드디어 신혼여행을 갔다 왔습니다. 우와, 근데 홍아지가 아파서 한국에서 병원비를 200만 원이나 썼대요.
그래서 같이 일해야 돼요. 앞으로 더 자주 나올 거예요. 홍아지 200만 원 벌 동안.
200만 원 벌 동안 이름이 뭐였더라? 200만으로. 홍 200만. 그래서 100만 씨라고 불러주세요, 앞으로. 자, 그래서 오늘은 어떤 겁니까? 랜덤 애니멀 키우기.
아트박스에 팔더라고요.
네. 아.
가격은 저렴했던 것 같아요.
얼마예요? 저렴하면?
800원에.
800원이요? 완전 캬꿀이네요. 800원, 잠깐만. 800원에 200개면 16만 원이요?
아니요, 200개 말고 20개.
아, 16,000원이요? 우와! 재료비 16,000원! 여러분들 조회수가 16만 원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랜덤 애니멀 키우기, 오늘은 요거를 한번 뜯어보고 이 안에 어떤 애니멀이 숨어 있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이거 미지근한 물에 48에서 72시간을 담가달래.
맞아.
그래서 작은 애니멀이 큰 애니멀로 자라는데.
나 알고 사온 건데?
그럼 이게 물에 담가놓으면 홍아지처럼 커지는 거야?
그렇게까지는 안 가지.
그러면 아무튼 한번 뜯어볼게요, 제가.
아니, 이게 무려 60마리의 애니멀이 있는데 제가 20개밖에 안 사왔잖아요.
네.
근데 중복이 나오면 안 되겠죠?
아, 황금손꾸삐 그 정도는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하나 뜯어볼게요. 나 너무 궁금해서 미칠 것 같거든요. 와!
홍아지다! 근데 홍아지가 약간 피카츄랑 지금 아이를 낳은 것 같아요. 이상하다. 얘 약간 근데
무슨 동물이?
얘 무슨 동물입니까? 아니 잠깐만요. 이거는 토끼도 아니고 다람쥐도 아니고 기니피그도 아니고 카피바라도 아니고.
토끼 같아요.
아니야, 토끼라고 하기에는 너무 돼지예요.
토끼인데 뚱뚱한 토끼.
아, 근데 이게 지우개입니까? 이거 그냥?
아니, 물에 넣어놓는 거라고요.
아, 물에 넣어놓는 거야.
그럼 커진다고요.
그러면 우리 물에 넣어놓는 거 이따 한 번에 하나만 해볼까 한번? 3, 2, 1. 뭐야? 아무런 반응도 없잖아. 홍시님들 이거 원래 아무런 반응도 없는 겁니까?
아니, 바보야. 24시간 기다리라고 했잖아.
내일까지 찍으라고요? 나보고 여기서? 퇴근도 못하고? 그럼 이대로 한번 놔두고 내일 다시 올게요. 이번엔 분홍색을 한번 뜯어볼 거야. 아, 잠깐만, 아니다. 네이밍을 해야지. 몇 번? 몇 번?
9번.
19번. 아, 야해.
응?
19금을 좋아하니까 19번을 한 거 아닙니까? 홍인호가 저렇게 야한 생각만 맨날 해서 머리가 빨리 자랍니다. 19번.
어?
아, 뭐야? 무슨 동물이죠 이게? 감독님?
제 동물을 또 잘 아는데 <laughs> 도라에몽
아니, 보노보노 아닙니까? 보노보노입니다.
아! 제 생각에는 호랑이입니다.
호랑이라고요?
이거를 이렇게 보면 안 되고요.
아, 이렇게 보는 게 아니라 호익! 이렇게 보라고요? 아! 호랑이네, 맞네. 호랑이 돼지네. 다 돼지같이 생겼냐? <laughs> 다음 16번. 어쨌든 중복만 안 나오면 되는 거 아닙니까? <gasps> 포켓몬스터 고스! 이게 뭔 동물이야? <laughs> 야! 이게 무슨 동물이야!
800원인 이유가 있나 봐요.
아, 800원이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다음 7번.
7번.
진짜 중복이 여기서 나와버리면 여보는 앞으로 뽑기는 절대 사오지 않는 걸로 합시다. 다행이네요. 하! 아, 이게 뭐야? 이거 중복이잖아, 이거. 핑크 돼지, 돼지 호랑이.
아니야!
아닙니까?
색깔이 다르잖아.
이 정도면 중복 아닙니까, 감독님?
설마 색깔이 60까지는 아니겠죠?
설마 같은 10종의 색깔 다른 6가지가 있는 거는 아닐 겁니다. 17번 가보겠습니다. 오! 리라쿠마, 리라쿠마!
어, 리라쿠마랑 닮았어. 좀 제대로 된 동물이 나왔습니다.
입이 이렇게 튀어나와 있잖아, 곰인형이. 그것까지 아주 잘 표현이 되어 있어. 그리고 심지어 배는 하얗다고. 나 이 배 하얀 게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이거 그러면 물속에 넣어놔서 커지잖아? 곰인형이 되는 거 아니야? 여보, 그러면 잠잘 때 이거 안고 자면 되겠다. 말 좀 해줘, 제발. 오빠 힘들어.
아이라 가지고.
여기 다 아이들밖에 없는 것 같은데요.
그거 알아요? 그렇게 생긴 껌 있는 거?
아, 그 4개 들어있는 거.
나는 몰라. 내 세대가 아니야. 우리 홍시님들도 이해를 못할 거야. 홍시님들은 지금 다른 껌을 씹고 있을 거거든. 그 이름은 바로 지구젤리 껌.
넘어갈게요.
너무 종잡을 수가 없어요.
아, 몰라. 여기로 튈지 절로 튈지 모르는 거야. 나도 아직 재정비가 안 돼가지고 이게 좀 틀을 만들어주세요. 나 좀. 자, 다음. <gasps> 어떡해. 중복 나온 것 같아. 분홍색이야. 어! 금붕어! 나 이거 뚜벅촌 줄 알았어. 금붕어를 그럼 물속에 넣어놓으면 실제로 살아나는 거 아니겠죠? 죄송합니다. 홍시님들 너무 유치했다고요? 구독 취소 부탁드리겠습니다.
근데 몇 번 뽑은 거예요? <laughs>
아, 1번인 것 같아.
다음, 저는 5번.
어떻게 또 햇님을 뽑아버렸어. 이건 진짜 리얼 햇님이다, 근데.
아, 진짜 뭐지, 저 동물은?
내 생각에 사자 같아.
코가 없어.
요 코 있어.
여기.
코 없네. 코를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사자! 내가 그럼 귀도 그려줄게요.
이게 아니면은 설마 물에 넣으면 이렇게 변형이 되는 거 아니야? 좀 이렇게 무슨 동물일지 모르겠지만.
자, 다음 몇 번? 저 차례입니까? 14번 가겠습니다.
토끼네!
아까 그 친구입니다. 다음 뽑으시죠.
11번.
11번.
종류가 좀 다르면 좋겠는데.
아하! 랜덤 호랑이 뽑기 아닙니까? 이 정도면?
그래도 저기 색깔과 동물이 겹친 경우는 아직 없어.
아직은 없어. 아직까지는 색깔이랑 동물이 동시에 겹치진 않았습니다. 다행히. 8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또 호랑이 나왔다. 안 돼! 아, 근데 색깔은 제일 예쁘다. 내가 봤을 때.
그 색깔이 제일 예쁜 것 같아.
색깔이 제일 예쁜 것 같아. 호랑이 4마리예요. 사랑이. 사랑이. <laughs> 자, 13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랑이다. <laughs> 아이씨.
호랑이 색깔 보고 다 보고.
나 안 해.
아, 노란색 호랑이 아직 못 뽑았어요.
제가 노란색 호랑이 뽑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요, 노란색 호랑이. <laughs> 제 차례예요.
노란색 홍아지?
2번.
2번. 여보. 와!
오, 제가 뽑은 거다. 귀여워.
별로 안 귀여운데.
진짜 오리 같다.
아니, 오리보다는 펭귄이 누워있는 것 같지 않습니까, 바닥에?
아니에요. 우리 저희 이렇게 부리를 색깔을 다른 색으로 해주셨어.
이거 펭귄입니다. 괜찮네요. 새로운 동물이 나왔다는 것만으로도 저는 너무 기뻐요. 다음. <laughs> 다음. 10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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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와! 이게 뭐지? 이거 그거 아닙니까? 파뿌리의 노랭이? <laughs> 빰빰빰빰빰 빰빰빠라바라 빰빰빰. 아, 제 생각에 이거 그 365 지방흡입 성형외과에 나오는 지방이 아닙니까? 이거 지방이?
아니야, 삐약이야.
이게 어떻게 삐약이야. 얘가 커서 닭이 된다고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 <laughs> 자, 다음 18번.
아, 햇님이다.
안 돼!
중복이 나와버렸다고. 돌아가는 톱니바퀴 맞물려 잘 돌아갑니다. 인생은 회전목마. 그게 아니네. <laughs> 자, 그게 아닌데. 자, 다음 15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제가 좀 뽑겠다고요.
미친 거 아니야? 행운을 상징하는 적토끼.
아니, 옆에 똑같아.
<laughs> 뭐라고? 왜?
옆에 바로 똑같은.
당근을 많이 먹어서 몸이 당근이 되어버린 거야. 당근, 당근, 당근.
몇 번 남았죠?
지금 3, 4, 6, 9, 12.
12.
12. Let's go. 빰빰 빠라밤 빰빰 빠라밤. 보라색 토깽이가 또 나왔어요. 나 9번 할게, 9번. 오! 여보야! 여보! 드디어 새로운 동물이 나왔다고!
오, 진짜 누구지?
모르겠다. 이거 뭐지? 공룡 아니야? 뭐죠? 감독 이거 뭡니까?
물고기 같긴 해요.
물고기요? 홍신들 이거 무슨 물고기인가요? 무슨 공룡인가요? 댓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3번. 오! 둥근 해가 떴습니다. 자, 여보! 마지막으로 2개가 남았다.
나 4번.
서로 원하는 동물을 뽑아준 사람한테 소원 들어주게 하자. 아니, 내가 맞출게. 돼지 호랑이가 나올 거야, 호랑이. 이거는 여보가 맞춰봐.
햇님.
햇님 좋아. 가자. 3, 2, 1. 일단 햇님은 아닙니다. 펭귄 나왔다. 오리. 야호.
어, 나도 오리.
호! 그게 바로 우리가 결혼한 이유. 자, 그러면 우리 이번에는 물에 다 담궈보자. 짜잔. 자, 그러면 하나씩 투하해보자. 금붕어부터 퐁당. 다음 오리 퐁당. 다음 해 퐁당. 오리, 사자, 오리, 돼지, 아니, 호랑이, 호랑이, 아귀, 지방이, 호랑이, 보라토끼, 돼지, 주황토끼, 당근, 보라햇니, 초록고, 보라햇니, 파랑돼지. 자, 그렇다면 잠시 뒤에 만나요.
내일, 내일.
내일까지 이러고 있으라고. 오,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와, 이게 뭐야? 으아, 괴물이 됐어.
아니야, 이거 오빠가.
근데 얘를 물에 넣어놨잖아.
응. 어.
근데 신기한 게 다 똑같은 곳이 쭈글쭈글해져 있어.
응. 어, 그러네. 여보, 혹시 그거 아니야? 우리가 처음부터 작은 집에 넣고 키워가지고 얘가 더 커질 수 있는 애인데 작게 큰 거야. 그러면 이거 한번 다음에 테스트해보자. 이 친구를 커다란 욕조 안에 넣으면 어떻게 될까?